달리기 강의? 자, 달리기 강의 업데이트 버전. 이 자세 기억하세요. 첫 번째 동작, 두 번째 동작, 세 번째 동작, 네 번째 동작. 끝입니다. 음, 전부 다 이런 식으로 해. 아, 물론 얘는 지금 이 파란 점이 가만히 있잖아요. 여기서 살짝씩 이렇게 이렇게 조금씩 흔들어줘야 더 자연스럽습니다. 제가 귀찮아서 아까 안 움직인 건데 약간씩 이렇게 흔들어줘야 좀 더 역동감이 있다고 해야 될지 그렇습니다. 음. 이게 제 달리기예요. 다 똑같아. 이런 식이야. 근데 뭐 제일 최근에 올렸던 그 달리기 이 영상도 네컷 달리기잖아. 똑같지? 음. 이것도 네컷 달리기고. 다를 건 없습니다, 여러분. 암튼 그렇다는 거.